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인공은 꽃 코사지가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화미 시리즈인데요. 앞에 이렇게 꽃 한 송이가 붙어있는 요 아이는 화미 1번 4종에 19,000원이고요. 뒷줄 꽃 3송이씩 붙었는데요. 요 화분은 화미 4번 4종에 19,000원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거든요. 그러면 4종에 19,000원이면 개당 4,750원, 5,000원이 안 합니다. 사이즈 너무 좋은데요. 일단은 화미 1번 볼게요. 화미 1번은 이렇게 앞에 장미꽃 한 송이가 붙어 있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점박이 무늬로 되어 있고 장미꽃 이렇게 나뭇가지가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이고요. 입구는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고 꽃 코사지가 입체감 있게 이렇게 붙어 있고요. 굽다리는 낮은 굽으로 되어 있고 배수구도 좋습니다. 요 화미는 Made in China 중국산 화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 넓은 쪽으로 재면 11cm, 내경은 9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대략 9cm 정도 됩니다. 여기가 살짝 들어가면서 위에 올라가서 굉장히 멋스럽고 귀엽게 만들어진 이 화분은 화미 1번입니다. 사이즈는 전부 다 똑같고 바지 색상만 조금씩 다르죠? 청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청록색이 이렇게 무늬가 훨씬 잘 보이네요. 이렇게 꽃무늬 옆에 이렇게 꽃그림이 옆에 이렇게 꽃가지가 있습니다. 장미꽃이 있고 꽃가지는 꼭 연꽃 같은 그런 느낌도 있네요. 입구가 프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귀엽고 사이즈 좋습니다. 얘는 제 주먹을 넣으면 살짝 들어가네요. 사이즈가 정말 좋죠. 옆구리도 통통해 갖고 용적도 좋습니다. 웬만한 국민이 군생 아니면 창다육이 분갈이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 색상이 청록색도 있고요. 이렇게 블루, 파란색 색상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똑같고 바지 색상만 달라요. 이렇게 깔끔한 하얀색 화이트 톤도 있습니다. 이 화분은 화미 1번 4종에 19,000원이고요. 완전 가성비 화분이죠. 다음은 4번 볼게요. 다음은 4번 화분입니다. 4번 화분은 앞에 이렇게 꽃 코사지가 3개씩 붙어 있습니다. 입체감 있게 붙어 있고요. 여기는 여기 위쪽이 통통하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조금 좁아지는 스타일로 되어 있고 낮은 굽이고 배수구 좋습니다. 위에도 여기 요 화분도 살짝 프릴감 있고요. 뒷모습은 살짝 니트 티셔츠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니트 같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화분 사이즈 재볼게요. 요 화분 외경은 대략 11.5cm 정도 되고요. 내경은 대략 9.8 이 정도 되고 높이는 대략 8cm 정도 됩니다. 와, 사이즈 좋죠. 국민이 군생을 분갈이해줘도 예쁠 것 같고요. 창다육이, 웬만한 창다육이도 분갈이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완전 깔끔합니다. 깔끔한 톤으로 되어 있는 화미 시리즈 꽃 코사지도 예쁘고요. 가격도 좋고 사이즈도 좋아서 많은 분한테 사랑받고 있는 화미 화분입니다. 이 분홍색도 따뜻한 니트 티셔츠를 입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디자인은 똑같고 바디 색상만 다릅니다. 이렇게 블루톤, 파란색 톤도 있습니다. 꽃 색감 이렇게 입체감 있게 꽃이 붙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도 깔끔한 화이트 하얀색도 있습니다. 너무 깔끔하죠? 이렇게 예쁜 요 화분은 화미 4번이에요. 화미가 번호별로 시리즈가 있어서 번호를 잘 작성해야 됩니다. 이 아이는 1번, 이 아이는 4번이고요. 가격은 똑같이 4종에 14,000원씩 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의 화미 시리즈 1번과 4번 보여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